안녕하세요. 파충류 키우는 남자 파밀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요. 자, 이제 2021년이 몇 시간 남지 않았잖아요. 문득 연말인데 영상 하나 더 남기면 좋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뭘 올릴까 고민을 하다가 올해 올린 영상들 중 재밌는 영상 몇 개 편집해서 올리자. 이거 그냥 날로 한번 먹어보자, 이런 거죠. 이름하여 2021년 파밀리 연말 결산 특집. 영상 10개 올리고 무슨 연말 결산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제 채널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 굿바이 2021년 파밀리 연말 결산 시작합니다. 지금 보시죠.
어릴 때 나는 세상을 뒤집고 싶었다. 큰 꿈을 가지고 살다가 어느새 26살이 되었고 세상 대신 내가 뒤집어지는 게 더 빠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래서 나는 물구나무 서기를 하기로 했다.
유튜브 친구들 안녕.
피는 둘째치고 장롱 손잡이가 고장나버렸다. 좆됐다.
먹이그릇은 주 1회 주말에만 몰아서 세척을 해주고 있습니다. 물에 담궈서 사료들을 불려주면 쉽게 세척이 가능합니다. 문이 열리자마자 나와서 허공에 쏘는 아이들이 있어요. 엄마가 뱀 같은 건 집에 들이는 거 아니라고 했는데 이제 조금 이해가 갈 것 같아요. 순간 갖다 버릴까 고민했습니다.
사육장 제작을 위해 전날 쿠팡에서 네오 80을 10개 주문했습니다.
자, 어떠셨나요? 제가 사실 그렇게 재밌는 사람이 아니어서 딱 요 정도까지만 나온 것 같아요. 2021년 마지막 날 여러분들께 꿀잼은 아니어도 소소한 웃음 정도는 전달해 드릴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올해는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해예요. 2021년 초반까지만 해도 제가 엄청 우울했거든요. 가장 우울할 때 제 제일 친한 친구에게 그 당시 코너에서 찍은 영상을 한번 올려도 되냐고 물어봤어요. 제가 우울할 때마다 그 영상을 봐도 되겠냐고 하면서요. 여튼 그 이후에 5월부터는 정말 좋은 환경에서 일을 시작하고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지면서 정말 행복했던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 담당자분인 본명은 말하지 않을게요. 그리고 우리 팀분들께 항상 고마웠다는 제 마음 전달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파충류 키우는 남자 파밀리였고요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 아, 탈모.